이번 영상은 무늬오징어 대박 조황을 보이고 있는 경북 포항 흥환 1, 2방파제를 소문이 사실인지 직접 다녀왔습니다. 필드에서 만난 구독자님이 eging 낚시 중 무늬오징어를 히트해서 랜딩하는 장면을 담은 영상입니다.
완전 여기도 있네.
같이 한번 보시죠.
야, 크기로.
키로 넘겠는데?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 야, 말했죠. 이쁘죠?
아, 정말 이쁩니다. 이 순놈?
순놈.
오늘 첫 곡이다.
와, 7시간 흔들고, 아니다, 7시간 넘나? 한 4시간 흔들고, 씨.
한 방에 가져갔죠?
아니요, 잘 안고 있었어요.
던져놔라 딴짓하고 뭐 놀다가 지가 안고 있었구만.
아,
예, 액션 딱 줄라니까 꾹 끌어들여.
나 처음에 잡기에 걸린 줄 알았네.
저도 그 생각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꾹 하더라고요.
멋지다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자, 방파제 초입 쪽에서도 한 마리 했습니다. 사이즈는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아요. 그래도 나왔네요. 방금 그물을 저렇게 쳐가지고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. 지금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그물을 둘러놔서 그래도 들어올 놈은 들어오겠죠. 자, 계속 한번 즐겨보겠습니다.